오늘 열여섯 번째 강의는 시장에 대해서 내가 사고 팔 때 대응하는 형태로 시장에서 매매를 할지 아니면 예측하는 형태로 시장에서 매매를 할지에 대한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대응이란 것은 결국 어떤 조건들이 발생이 됐을 때 내가 사거나 팔거나를 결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시장이 어떤 조건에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대해서 수없이 과거 자료에 대한 차트를 분석하고 조건을 잡아내고 결과를 도출해내야 합니다. 하지만 어떤 조건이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것은 대부분 그렇게 쉽게 결론을 내기 어려운 경우가 많으므로 열 번을 그 어떤 분석을 했을 때 한 번이라도 좋은 결과를 도출해냈다면 그 분석은 굉장히 성공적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에 반면 예측이라는 것은 그냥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오를 것 같다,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내릴 것 같다 하는 어떻게 보면 좀 막연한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시장은 철저하게 대응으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확실하게 과거에 어떤 것을 조사하고 분석하고 이런 조건이 어떻게 움직일 때 나는 사거나 나는 팔 것이다, 이런 결론이 도출된 상태에서 시장에서 접근하셔야지, 막연한 예측으로 시장에서 사고팔고를 하는 행위는 큰 손실이 야기될 수 있으므로 금물입니다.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대응과 예측에 대해서 잘 감이 안 잡힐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 종합주가지수는 어떻게 될 것인가, 그거에 대한 문제를 예를 들어서 어떤 식으로 시장에 접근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일 미국 증시가 크게 올랐을 경우 시가 자체는 올라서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갭이 올라서 시작을 하는 것이죠. 아니면 미국 시장이 크게 떨어졌을 경우 갭은 하락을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시장이 올라갈지 내려갈지에 대한 거는 이제 알 수 없는 영역입니다. 여기서 대응이라는 것은 이런 이런 조건일 때는 양봉이 날 것이다, 음봉이 날 것이다, 이거를 수없이 그 여러 조건들에 대해서 분석을 해서 결론을 얻은 걸로 시장에서 사고 파는 그런 것이고, 예측은 예를 들면 어제 미국 시장이 올랐으니까 오늘은 양봉이 날 것이다, 이런 좀 근거도 없고 막연하고 뭐 과거에 검증된 것도 없는 막연한 예측으로 시장에서 매매를 사거나 파는 것입니다.
즉 대응은 어떤 조건, 시장에서 사고 팔 수 있는 어떤 조건이 가장 중요한 것인지 그 조건을 찾아내는 게 키포인트이고 그것을 어떤 식으로 분석하는지도 상당한 노하우입니다. 예측은 제가 계속 예측에 대해서 안 좋게 말했지만 사실 예측이란 거는 가장 좋고 가장 상위에 있는 매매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저는 통찰력 있는 예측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면 이천구 년이나 이천십 년에 비트코인 같은 것을 사는 것이 맞다라고 예측을 했다면 그런 사람은 굉장히 높은 수익률을 거둘 수 있었겠죠. 하지만 삼십여 년의 매매를 한 저로서도 어떤 예측을 해서 그 예측을 바탕으로 시장에서 사고 팔았을 경우 그것은 대부분 제 혼자 소설을 쓰거나 아니면 뇌피셜로 생각해서 시장에 접근하는 경우가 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결론적으로는 이런 통찰력 있는 예측을 제외하면 모든 예측은 매매에 방해가 되고 시장에는 철저하게 대응해서 매매하는 것이 안정된 수익을 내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통찰력 있는 예측이란 무엇인가? 제가 말씀드렸듯이 예측으로 시장에 접근하는 것은 굉장히 확률이 떨어졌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저를 기준으로 얘기한 것이지만 다른 많은 트레이더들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어떤 근거 없는 자신만의 예측은 시장에 대해서 잘못 판단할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식은 차라리 얄팍한 자신의 예측 능력을 완전히 없애고 예측에 의한 매매는 완전히 접어버리고 어떤 바른 분석에 의해서 어떤 조건에 의해서 시장이 어떤 식으로 움직인다, 이렇게 자기가 결론을 얻은 방법에 의해서 시장에 대응하면서 사고 파는 전략을 구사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즉, 뭐 내가 주식을 샀으니까 시장이 오를 것이다, 이런 그냥 희망 섞인 예측, 아무런 그 근거 없는 예측은 접어버리고 철저하게 대응에 의해서 시장에 참가하셔야 됩니다. 예측에 의존하는 순간, 시장을 예측에 의해서 바라보는 순간, 그 순간부터 더 이상 어떤 조건을 찾아서 시장에 대응하는 이런 합리적인 매매는 매우 힘들어집니다.
제가 통찰력 있는 예측은 반드시 그 굉장히 중요하고 많은 시간을 소요하지 않고도 시장에서 커다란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통찰력 있는 예측의 한 가지 예가 제가 이천이십 년 정, 이천이십 년에 인공지능에 관한 서적을 읽었는데 이거는 주식에 관련된 책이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미래에 대한, 미래 기술에 대한 서적이었죠. 향후에 인공지능이란 것이 대중에게, 대중에게 전파될 수 있는 시기가 올 수 있을 것이다. 가까운 미래에 언제일지는 모르지만. 근데 이미 그 시기가 챗지피티 같은 제품들이 대중화되면서 도래가 됐죠. 근데 이 책에서 딱 기억나는 것은 그런 시대가 대중화적인, 대중적으로 인공지능이 널리 퍼지게 되면 엔비디아 같은 어떤 그 칩을 만드는 회사가 굉장히 매출이 늘어날 것이다. 뭐 엔비디아를 추천하는, 이건 주식에 관한 서적이 아니었고요. 그런 내 항목이 있었습니다. 딱 꼬집어서요. 여러 종목이 아니고 엔비디아라는 종목에. 근데 실제로 이거는 현실이 됐죠. 그래서 미래에 대한 어떤 많은 책을 읽거나 뭐 유튜브를 통해서 영상을 보거나 오히려 주식에 관련된 영상이라기보다는 미래학이나 미래 기술에 대한 콘텐츠를 많이 접하시는 것이 통찰력 있는 예측 능력을 높이기 위해, 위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응 능력을 높이기 위해서 공부해야 될 것은 어떤 진입과 청산을 하기 위해 어떤 조건들을 분석해야 되느냐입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종합주가지수가 갭상승을 하거나 갭하락을 하고 이게 양봉이 크게 날지 음봉이 크게 날지 여기서 가장 중요한 조건들은 무엇일까요? 아홉 시에 시장이 열리지만 선물시장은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시작됩니다. 거기서 가장 중요한 조건은 호가 잔량과 외국인 선물 순매수 조건, 이 두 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외국인 거래소 순매수 조건 같은 거는 아홉 시 이후에 이제 나타날 수 있으니까요. 여덟 시 사십오 분부터 아홉 시까지는 그 두 가지 조건이 가장 시장을 사고 파는데 조건을 분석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조건입니다. 이렇게 어떤 조건이 시장에서 제가 사고 팔 때 중요한 조건인지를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것을 어떤 식으로 분-, 시장에서 과거 데이터에 대해서 분석을 할지, 그거, 그런 것이 이 사실 공부할 것에 대한 가장 중요한 사항입니다. 그 현재 시장에서 키포인트가 무엇인지 파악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연 이틀 외국인이 선물을, 선물을 뭐 만계약 이상 계속 순매수를 했다. 그러면 이제 삼 일째, 사 일째 될 경우는 이 선물 순매수한 것이 언제 청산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즉 외국인 선물이 굉장히 중요한 키포인트가 된다는 거죠. 아니면 예를 들면 환율이 계속 급등하는 시기다. 그럴 때는 환율의 등락, 그러니까 상방으로 가는지 하방으로 가는지가 시장에 가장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키포인트가 되는 시기가 있습니다. 환율이 언제나 그런 키포인트가 된다는 것이 아니고요. 그런 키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니면 음, 중국 시장이 막 급등을 하거나 급락을 해서 우리 시장이 영향을 받는다. 그럴 때는 이제 중국의 지수, 중국의 그 주가 지수가 가장 큰 키포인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시기에 어떤 조건들이 가장 이 시장에 그 상승하고 하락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인지를 키포인트를 파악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어, 이 강의의 목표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서 강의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